가다가 지금 불회사라는 사찰을 가고 있는데 그곳에 가면 요런 낙엽들이 어마어마하게, 진짜 어마어마하게 떨어져 있을 거예요 지금. 그래서 그 낙엽 밟으러 갑니다. 소리가 굉장히 좋더라고요.
진짜 많이 타는 것 같네. 도착했습니다. 여기는 나주에 있는 불회사라는 절인데, 뭐야, 좋은 데이를 또 한 병 드셨네 여기서. 역시 또 이런 데 오면 또 술이 빠질 수가 없죠. 에? 아닌가? 뭐 이런 게 있다고 합니다. 영상 테마파크 나중에 한번 가볼 거고요. 천연염색 박물관은 진안은 많이 가봤고, 금성관은 저희 집 앞이고, 나주박물관 애들이랑 놀러 가봤고, 목사내야? 여기 어디지? 금계동? 어, 우리 집인데? 다음 뒤쪽에 오면 초입인데 낙엽이 엄청 떨어졌네요. 자, 이쪽에서 여름에 애들이랑 모기 막 물려가면서 물놀이 했던 기억이 약간 있는데, 모기가 너무 많아가지고 결국 장소를 옮겼습니다. 야, 물이 지금 씨피엘 필터가 앞에 적용이 돼 있어 가지고, 장착이 돼 있어 가지고 물속이 다 보일 것 같은데, 어디 당연히 가재가 없겠지만, 예, 아우 손 시렵다. 지금 더워가지고 입고 있던 잠바를 벗어버렸는데 당연히 가재가 없겠죠. 이런데 가재가 있을까? 좀 더 위로 올라가야지. 자, 저는 오늘 이쪽에서 점심을 먹고 다시 집으로 갈 겁니다. 먼저 올라가야겠어요. 낙엽 밟으러 갑시다. 참 이렇게 물 흘러 내려가는 소리가 참 정겹네요. 춥진 않겠지? 아이, 모냥 빠지게 가방 하나 메고 올걸. 몰라? 잠바 안 가지고 왔는데 바람이 막 신나게 불고 있네. 야, 낙엽이, 어, 여기는 또 <laughs> 나, 낙엽이 지금 바람이 부니까 장관이네. 야, 이렇게 나무하고 나무 사이에 빛이 딱 나오니까 운치 있네요. 되게 굉장히 상쾌한 곳에 있다는 것을 실감하게 합니다. 저런 빛 한 줄기가. 그 영상 같은 거 보면 쫙 빛 갈라지는 그 숲길 그런 느낌인데, 석축들이 다 낙엽에 쌓여가지고 굉장히 예쁜데, 진짜 하늘에서 눈 내리듯이 낙엽이 떨어지고 있어요. 어디 딱따구리가 지금, 어디 딱따구리 한 마리가 나무를 쪼고 있어요 지금. 이따가 밥은 이 사랑의 짝대기 하는 이쪽에서 식사를 해야겠습니다. 근데 그늘이어 가지고 주변에 앉을 수 있는 의자는 되게 많은데, 아, 이거 뭐야 이거. 누가 등산로를 갖다가 <laughs> 참 짓궂은 사람들 많단 말이야. <clears throat> 아, 낙엽이 많이 안 쌓였네 생각보다. 예전에 왔을 때는 이런 길이 아예 보이지도 않게 낙엽이 쌓여 있었는데, 야, 오늘은 길이 막 많이 보이네요. 옛날에 <laughs> 누나들 책 보면은 꼭 이런 낙엽, 단풍나무 낙엽 하나씩 꽂아놓고 새빨개진 거, 그런 기억이 나는데, 아, 오늘은 불회사에 사람들이 많이 보이네요. 카메라 들고 다니신 분도 계시고, 왔으니까 저도 한 바퀴 빠르게 돌아보겠습니다. 항상 절 입구에 가면 이런 거 애들이 깜짝 놀랄 수 있는 이 근육질의 대비자루가 진짜 잘 어울리네. 야, 이런 이런 걸 뭐라 그러지? 어이, 사막이 야, 사마귀가 갈색인데 팔 부분에 흰 띠하고 검은 띠, 뭐 태권도 해야 너? 야, 야, 씨. 째려보고 있어요 지금. 귀찮다. 귀찮게 하지 말라고. 어? 희한하게 들어와 버렸네. 저는 모자이크 처리 잘 못하니까. 기와불사. 이거 뭐 격파하는 거 아닙니다. 와, 저 안쪽에, 저 안쪽에 되게 예쁜 단풍나무들 많네요. 올라가 봐야겠다. 야, 희한하네. 어떻게 이렇게 경계가 돼 있지? 진짜 단풍 구경 멀리 갈 필요가 있을까요? 그래서 멀리 계신 분들은 멀리 가야 되겠구나. 저는 조금만 나오면 죄다 이런 곳이라서.
그 뭐냐, 그 헬멧을 안 가갖고.
어, 출사 나오셨나 보다. 여기에 벤치가 있으니까 야, 잠깐 앉아가지고 지금 이쪽 뒤를 보면 희한하게, 진짜 희한하네. 아, 나무가 달라서 그런가? 딱 경계가 돼 있어요. 단풍이 있는 데랑 완전히 새파란 데랑 경계가 돼 있고, 저쪽,
응, 아우, 예쁘다.
저쪽이 되게 아름답네요. 알록달록한 게. 아, 북도 있고 종도 있고 가물치도 있고. <laughs> 또 가물치라 그러네. 이무기? 이무기인가요? 용? 용이라 그러나 이걸? 이건 뭐 영락없이 가물치인데. 이빨 봐라 저거. 이야, 가물치가 절에 있다니. 야, 바람이 지금 세게 부니까 저 종치는 어마어마하게 큰 나무도 흔들리네요.
종은 언제 치는 거지? 아, 이 단풍나무 다 떨어져 버렸네. 저 산 위에 아마 말똥가리로 추정되는 녀석이 지금 hovering을 하고 있는데 카메라에는 안 들어올 것 같아요. 원체 멀어가지고. 새 한 마리가 바람을 타고 놀고 있습니다 지금. 참 같은 취미를 공유한다는 것도 참 즐거운 일인데, 저는 이제 아까 그 사랑의 오작교로 가가지고 김밥을 뜯어 먹겠습니다. 진짜 여기 완전 미팅 자리네. 어, 여기 경치 너무 좋은데? 그러면 이쪽에서 한 줄 먹고, <laughs> 이쪽에서 한 줄 먹고, 나주에서 한 줄 먹고, 그렇게 하, 가겠습니다. 있어봐, 이쪽에, 이쪽에 앉아야지 단풍이 딱 보일라나? 아이, 그게 그거다. 의자가 약간 등이 멀어가지고 어, 앉기 되게 편하네요. 자, 여기서 또 썰지 않은 김밥을 한 줄 먹고 가겠습니다. 음, 맛있고 경치도 훌륭하고 공기가 진짜 좋아요. 저는 시골 살지만 시골 사는데도 이쪽 이런 곳에 나오면 와, 진짜 이쪽에다가 컨테이너라도 하나 갖다 놓고 살고 싶다 이런 생각을 합니다. 음. 야, 라이딩, 라이딩 중이시네요 어르신. 저는 못 들어오는 길을 조선 할리를 타고. 어디 도심에 사시는 분들은 경운기 소리 들을 일도 거의 없을 것 같은데, 자, 이거 지금, 이거 지금 누가 꽂아 놓은 건지 <laughs> 이거 뭐예요? 낙엽이 두 개가 큰 게 들어있는데, 어, 이거 잘 어울리는데? 누가 꽂아 놓은 것 같아요. 어떻게 날라와 가지고 이렇게 딱 들어가진 않을 것 같고, 제가 없었을 때 누가, 누군가 꽂아 놨습니다. 이거 그냥 꽂은 채로 가겠습니다. 그분의 정성을 생각해서.